현대모비스는 서울 강남구 역삼 일동에 위치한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체입니다. 현대모비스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한 이십칠만 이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대비 약 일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사십만 오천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이십일만 사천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 오백삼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 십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현대모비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십오 점 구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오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삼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사십삼 점 칠이 퍼센트에서 약 삼십사 점 구칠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사일 약 사십삼 점 칠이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약 삼십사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십육조 육천이백육십오억 원이며 이천십육 년 삼십팔조 대비 약 마이너스 사 점 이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일조 팔천삼백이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이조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일조 오천이백육십팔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삼조 대비 약 마이너스 사십구 점 팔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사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현대모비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육 점 팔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팔 점 사삼 배에 비해 약 백 점 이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오 점 영팔 배, 코스피 평균은 십구 점 사일 배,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평균은 육 점 구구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칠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영 점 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사 점 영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삼 점 삼이 배, 코스피 평균은 일 점 칠구 배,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평균은 일 점 육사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삼 점 일오 퍼센트, 알오이는 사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 현대모비스의 시가총액은 이십오조 칠천팔백삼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십사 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매출액은 삼십육조 육천이백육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구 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일조 팔천삼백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십삼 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일조 오천이백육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십이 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현대모비스에 대해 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사십만 원을 제시하였고 메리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삼십삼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삼십칠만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삼십만 원에서 삼십삼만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이십삼만 천오백 원에서 이십칠만 이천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총 칠십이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십 년간 현대모비스는 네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오 년 팔월 십일일부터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상승 추세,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칠일부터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일월에 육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칠월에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